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에 있느냐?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 말씀, 구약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예언하신 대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예언된 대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예언된 그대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신앙이란 성경의 예언과 말씀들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믿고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예수께서 성경대로 예언을 성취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이라는 것이 인생의 끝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명백하게 보여줍니다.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우리에게 불어넣어줍니다. 사람들은 대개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죽음의 위기 앞에 서면 비굴해지기도 하고 죽음의 위협 앞에서는 진리를 왜곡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활신앙을 가지면 죽음을 넘어서는 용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를 모른다고 다 주님을 배반하고 도망갔던 제자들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강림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부활신앙을 소유하고 난 다음에 그들은 백팔십 도 변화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다가 붙잡혀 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 앞장섰던 그 대제사장들과 유대 관원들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예수, 그 예수님의 제자들, 특별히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전하지도 말라. 그때 베드로 사도가 담대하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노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옳은지 너희가 스스로 판단하라고 선포했습니다. 부활신앙을 갖게 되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갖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부활신앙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다가 붙잡혀 갔지만, 그리고 심한 고문을 당했을 때에도 구차하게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순교자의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물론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 박해의 시대에 살고 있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죽음을 넘어서는 믿음과 용기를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어둠이 빛을 절대로 이길 수 없다고 하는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이 진실을 이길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의가 결국 승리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의인이 고통을 당하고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가 이렇게 탄식할 때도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이런 마음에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은 어둠의 권세를 이기신 것이고 거짓과 불의를 이기신 것이고 결국은 의가 승리한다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명백하게 주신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신앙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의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들에게 우리가 지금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다시 시작하자고 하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친 제자들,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 심지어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면서 예수를 부인했던 베드로, 그들은 어쩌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리를 듣고서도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 문을 걸어 잠근 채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건네셨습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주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평안의 인사를 건넬 수 있었을까요? 그렇게 자기를 배반하고 도망간 제자들에게 무엇을 믿고 나도 너희를 세상으로 보내노라, 나를 대신해서 이 세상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라 라고 말씀할 수 있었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은 끝까지 부활하신 주님을 의심하고 그리고 제자들의 무리와 함께 있지 않았던 도마에게까지 찾아가셔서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 내 손에 못자국을 만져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를 다시, 실패한 제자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으니 다시 시작하자. 이 말씀이 바로 부활절 이날에 우리가 들어야 되는 주님의 음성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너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다시 시작하자. 이 권면의 말씀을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듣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고린도후서 십오 장 말씀에 보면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이기는 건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말씀했습니다. 사망이 이길 수 있는 것은 죄를 이기는 것이고 율법을 이기는 것이지만, 그리스도의 은혜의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사망이 이길 수 없다고 아주 명백하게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 권면하기를, 그러므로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활의 복음이 여러분을 견고하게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당신의 부활하신 모습을 처음 보았던 여인들에게 내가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나니 그곳에 오면 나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전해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셨고 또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루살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아리마대 사람의 요셉의 묘지에 장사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고관 대작들, 산헤드린 의회 의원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 앞장섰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찾아가서 부활하신 당신의 모습을 처음으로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나니 갈릴리로 오면 부활하신 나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라고 아주 명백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갈릴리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장소입니다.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첫사랑의 자리입니다. 갈릴리는 제자들이 예수님께로부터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고 하는 소명을 받은 사명의 장소입니다.
첫사랑을 회복하는 자리에서, 첫 믿음을 회복하는 자리에서, 첫 소명을 다시 확인하는 자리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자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갈릴리는 예수님 당시에 소작농들이 많이 살던 곳입니다. 그에 비하면 예루살렘들은 지주가 살던 땅입니다. 갈릴리는 천대받는, 소외당하는 민중들이 살고 있던 땅입니다. 예루살렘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종교 권력을 가졌던, 정치 권력을 가졌던 권력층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예루살렘이었다면, 갈릴리는 상대적으로 박탈당하고 소외당하고 어려움당하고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찾아가셨습니다. 주님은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탄생하셨고 갈릴리의 작은 자들을 섬겨주셨으며 부활하신 이후에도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복음은 갈릴리의 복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는 갈릴리의 예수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부활의 복음은 약한 자, 천한 자, 병든 자, 갇힌 자, 눌린 자, 그들을 돌보아 주라고 하는 주님의 강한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신뢰합니다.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내 인생이 칠십, 팔십 이 세상의 삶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뛰어넘는 용기를 갖기를 소원합니다. 결코 어둠이, 거짓이, 비진리가 진리를 이길 수 없고 의를 이길 수 없고 진실을 이길 수 없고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신뢰하면서 고난 속에서도 절대 낙관의 신앙으로 살아갑니다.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평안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그 평안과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발걸음이 갈릴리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갈릴리로 향하는 신앙이 아니라면 그것은 바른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감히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든 신내교회 성도들이 부활 신앙으로 행복하시고, 부활 신앙으로 기뻐하시고, 부활 신앙으로 행복한 그리고 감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